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오늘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넥슨 모르게 썼던 빌드라든지 아니면 넥슨 모르게 썼던 거부존이라든지 이런 걸 지금 없앤다고 합니다. 지금 공지사항이 뜬 상황이고요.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패치가 되고 나면 이 문제가 수정이 될 거기 때문에 제가 그 수정이 되기 전, 그 전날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방금 전 보통과 빠름 채널 영상 찍고 왔고요. 자, 오늘 만나볼 트랙들은 이런 트랙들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포레스트 유격장, 빌리지 부밀터널, 쥐라기 공룡결투장, 그리고 문일시티 지피의 시청광장이라는 트랙이 있는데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포레스트 유격장 트랙? 제가 이것도 오늘 몰랐는데 트수분들한테 배웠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로 갑니다. 자, 이렇게 뒤로 갔다가 여러분들도 그동안 몰랐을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 나도 몰랐거든.
가자 이
나와, 나와. 자, 여기요. 자, 이 구간인데, 자, 나와주세요. 어이구, 어이구, 저 친구 뭐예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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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어, 뭐야! 저 갈 수 있어? 뭐야, 뭐야, 못 가잖아. 아, 나 갈 수 있는 줄 알았잖아, 순간적으로. 아, 깜짝 놀래라. 어, 갈 수 있나? 아, 못 가, 못 가, 거기 못 가. 내가 볼 땐 못 가. 내가 볼 땐 못 가고, 여기가 그리고 또 이제 바다 수영장을 또, 바다 수영을 할 수 있어요, 수영을. 자, 아, 이게 바다는 아니고 계곡이죠? 어, 계곡에서 수영을 할 수 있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아하, 참. 그리고 여기랑 또 뭐 되게 많다고 하던데. 자, 이렇게 또 들어왔죠? 자, 소리를 끌게요. 여러분들, 요즘 또 코로나가 되게 심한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의 휴식을, 그리고 여러분들의 휴가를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소리 들으면서, 아! 자, 이러면 이제 휴가가 쫑나는 거예요. 두 번째 트랙입니다. 두 번째 트랙은 빌리지 부밀터널인데요. 이 트랙도 정말 그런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공간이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게 여러분들은 대충 아셨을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물론 이거는 제가 이제, 아, 여기 막혀있네. 자, 기대해주세요. 일단은 이렇게 뭔가를 타야 합니다. 뭔가를 타야 돼요. 어, 여기 길이 어디야? 어, 여기 길이 왜 이렇게 복잡해? 여기에 있는 이 소닉자 친구가 되게 잘 타던데.
가자 이
아, 여기.
어, 미안합니다. 아, 미안, <laughs> 아, 미안합니다. 예, 이거, 이거 좀 조심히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지고요. 자, 여기를 들어왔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부터 길을 몰라서 우리 소닉자 친구에게 길을 안내를 받을게요. 자, 우리 소닉자 친구 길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 따라갈게요. 자, 이 친구 따라가다 보면은, 자, 이렇게 따라갈 수 있고요. 자, 이제 이 친구가 내비게이션입니다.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가 가는 대로 무조건 따라가야 돼요. 자, 여기서 조심. 자, 여기서 조심. 자, 여기서 조심. 자, <laughs> 아, 내비게이션 좋아요. 오, 자, 나왔어요. 자, 여기가 조금 고난이도인가봐요. 여기서 머리 한번 흔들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아! 자, 큰일 났습니다. 저희 내비게이션 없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예, 저희 내, 내비게이션 없어졌거든요? 자, 이제 또 다른 내비게이션 출격! 쓸개 국자 출격! 또 다른 내비게이션 출발! 자, 내비게이션 출발했습니다. 오, 내비게이션 좋아요. 오, 자, 오, 여기 이쁘다. 자, 내비게이션들 다 죽고 이제 저 혼자 살아남았네요. 와, 여기 이렇게 막, 막 나돌아다닐 수 있구나, 얘들아. 오, 장난 아니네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왔는데 내비게이션! 자, 그 다음 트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트랙은 쥐라기 공룡 결투장이고요. 제가 오늘 이 트랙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근데 이 트랙은 제가 유튜브에서 한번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 넥슨 설마 그걸 봤나? 자, 조금 곤란해지는 상황이고, 자, 여기 부스터를 일단 좀 많이 모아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제가 내비게이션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보다 제가 이 맵을 더 잘 알기 때문에, 자, 비켜주세요. 자, 이렇게 올라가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명 제가 삼 렙 빌드라고 해가지고 불렸던 빌드인데, 여기를 이렇게 조금 돌아다니다 보면은 뭐 나무도 있고 뭐 표지판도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막 돌아다닐 수 있고 막 되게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들이 되게 많습니다. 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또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근데 없어요. 이게 이게 끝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하면, 네, 여기서 이렇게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막히게 돼요. 여기에서 이제 더 이상 못 올라 못 간다 이 말이죠. 자, 이제 이 길을 막는다는 건데 뭐 삼 렙 빌드를 막는다, 솔직히 나쁘게 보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거부존을 막는다고 하는데 어떤 거부존이 있는지 뭐 여러분들도 다들 아는 거부존이고, 지금 이제 내일로 넘어가는 시간이 이십삼 분 남았거든요. 빠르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막히기 전에.
가자 이
자, 여기서 뭐 거부존이 제가 알기로 하나만 알고 있었는데 우리 유저분들이 뭐 두 개가 있다고 하네요. 일단은 첫 번째 거는 제가 탈 수 있으니까 타보고 두 번째 건 저도 좀 구경을 좀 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거 여러분들 타는 거 구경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laughs> 자, 한 명. 자, 두 명. 자, 세 명. 자, 그 다음, 어이구, 네 명. 아이고, 다섯 명. 출발! 신수도 날아가요. 자, 또 날아가고, 또 날아가고. 아주 좋습니다. 바로 이게 거부존이고요. 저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거부존을. 음. 자, 거부존 익시드 쓰고, 퓨! 자, 이게 거부존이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두 번째 거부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우와! 와, 다시 해봐! 지린다! 와! 우와! 우와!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궁금, 와, 씨, 뭐야. 나도 할래! 우! 뭐야! 괜찮네요. 자, 이렇게 오늘 모든 걸 만나봤습니다. 자, 완주해주세요!
가자 이.
자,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없어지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만나봤는데요. 이렇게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이 친구들이 다 안 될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